아니, 이거 나만 몰랐나? 오븐, 전자레인지, 진공보관, 냉장, 냉동, 식기세척기까지 다 되는 용기가 있어요. 어느새 상해버린 식재료만 해도 수두룩했는데 이렇게 진공 보관하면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, 플라스틱 용기는 쉽게 깨지고 색배임에 미세 플라스틱까지 걱정이었는데 이건 뚜껑까지 유리라 그럴 걱정 없고 고무 패킹 없는 일체형이니까 일반 뚜껑과 달리 음식 끼임이나 곰팡이 걱정 없으니 식기세척기에 쏙 넣어도 되고 물로 세척하기도 편해요. 속 시원히 다 보이니까 정리도 깔끔한데 강한 진공과 남다른 밀폐력이라 흔들어도 물 한 방울 새지 않더라고요. 이 뚜껑에 있는 스팀 밸브는 진공 관리는 물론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알아서 들쑥날쑥하면서 스팀 관리까지 해주니 찜요리 모드도 척척이고 급냉 급열에 강해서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도 끄떡없으니 활용도 너무 좋죠. 보관할 땐 크기별로 착착 포개지니 자리 차지 없고 4가지 사이즈라 다양하게 활용하기도 좋아요. 이렇게 좋은 만능 밀폐용기 저만 하면 섭섭하죠. 댓글에 남겨주시면 공구 오픈 시 댓글로 알림드리고 추첨을 통해 선물도 드릴게요.